지역의 반란 네 번째, 서론 네 번째 있는 거죠. 지역활성화의 정의와 목적. 지역활성화는 지역의 가치를 창조하여 시장과 사회에 전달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경제적 발전을 넘어 지역 자체의 자원을 활용한 내발적 발전을 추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번째 있는 이 부분은 정말 그 재미가 없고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빼고 넘어갈까 생각했는데 또 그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 불균형을 초래하기 때문에 일단은 재미없더라도, 어, 재미없더라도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특히 재미없는 이유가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코틀러 이런 사람들, 뭐 경영학자들은 쉽게 예, 접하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별로 이렇게 관심 가는 내용은 아닙니다. 코틀러의 경제개발 마케팅 단계 이렇게 보면은요. 처음에는 그 중공업 공장 유치, 즉 제조업 고용 확보를 위하고 어, 지역의 발전을 위한 것들이 일 단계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두 번째 단계에서는 기업 유치, 신규 기업 육성, 관광업 수출 진흥, 해외 투자 유치 뭐 이런 겁니다. 삼 단계는 제품 개발과 경쟁력 있는 틈새 시장 개척 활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장소 마케팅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코틀러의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장소의 경제 우일성을 경제 발전의 핵심으로 연결시키는 포괄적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경제적 목표는 어쨌든 경제적 발전에 중점을 둔다 라고 합니다. 근데 새로운 패러다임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새로운 패러다임은 외부 자본에 의존하지 않고요. 내부에서 우러나오는, 그러니까 내발적 어떤 지역 활성화가 본래의 지역 활성화라는 그런 이론들이 많이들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일본 학자들이 지역 활성화에 관련된 다양한 의견, 이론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건 관광하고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야마자키 료라는 사람의 어떤 커뮤니티 디자인이라는 그 책에서 나온 얘기를 보면은 그런 문제인식을 하고요. 즉 경작 포기 농지라든지 빈집, 아키야, 또 뭐 취락 경건 황폐화가 되고 전통 행사 등이 쇠퇴가 되면서 어떤 문제가 인식이 되기 시작했고요. 그 원인을 분석을 해보니까 이 커뮤니티를 유지하는 사람, 즉 지역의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주민이 상당히 감소되고 있는 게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해결 방안으로는 젊은 세대를 지역으로 유입시켜서 풍요로운 과거의 모습을 회복하자라는 게 이 사람의 주장입니다.
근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론적 배경은요, 아, 이게 누구나 다 아는 내용, 뭐 이런 게 가장 주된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세크 미, 아, 이게 발음하기도 좀 그렇습니다만, 세키 미치히로의 지역활성화 정의를 본다면, 일단은 사람들이 보람을 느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자리 창출, 창조가 돼야 된다. 또 한정적 자원을 유용하게 활용한 순환, 지속 가능한 지역사회를 형성한다. 즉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요. 아, 능동적으로 창조한 사회가 다음 세대로 계승되는 모습, 즉 세대가 계승이 돼야 된다. 이런 것들이 지역 활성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키요나리 타타오라는 사람의 지방 창생은 일단은 그 내수 발굴, 뭐냐면 지역 내 숨어있는 수요를 발굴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사업을 창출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또 이 신사업이 정체된 지역 사업을 보완하고 고용이나 소득, 세수 증가로 연결할 수 있는 경제 성장이 필요하다. 이런 경제 성장을 바탕으로 새로운 지역 사회를 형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지방 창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내발적이라고 하죠. 그 외부적 자원이나 어떤 시설을 끌어들여서 지역 발전을 하는 게 아니라 내부적, 지역 주민이라든지 지역 자원이라든지 지역 내부에서 어떤 내부적 발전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선 지역 사회를 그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지역 사회 창출을 해야 되고요. 또 고용, 소득, 세수 증가를 통해서 아, 경제적 성장을 해야 된다. 아, 가장 중요한 거는 지역 자원을 활용을 해야 된다. 아, 뒤에 가서 뭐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지역 자원법이 있어서요. 현재 한 만 사천여 개가 그 고유의 지역 자원화 되어 있습니다. 이미 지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존 자원 바탕으로 어, 능동적 발전을 하는 그 내발적 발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 활성화 현대적 의미를 본다면, 물론 이제 이 중에 그 우리가 지역 축제를 개최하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지역 경제 활성화라든지 지역을 알리는 거라든지 이를 통해서 지역 주민의 소득을 늘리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그 의미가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유명한 게 아와오도리 같은 경우는 그 문화적 가치도 있고요. 지역 정체성을 강화시켜서 관광객을 유치합니다. 약 백만 명 정도가 오니까 하여간 이때는 도쿠시마가 들썩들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커뮤니티가 중심이 된다, 돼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각 지역마다 커뮤니티 센터가 많죠. 그래서 그 안에서 뭐 문화교실도 하고 운동도 하고 건강교실도 하고, 그러니까 지역민들이 모여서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는, 이게 바로 지역 활성화의 핵심 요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자원을 활용한 순환경제 모델이 미래지향적 발전을 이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지역 자원을 활용을 해야만 이런저런 지속 가능한 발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굉장히 어렵고 재미없고 그런 지역 활성화의 의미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할 수 있잖아요. 지역 활성화가 뭐냐면 지역을 활성화한다. 뭐 지역의 문화나 혹은 어떤 자원이나 뭐 다양한 그런 요소, 요인을 활용을 해서 지역 활성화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인가? 저도 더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보는데, 볼 때는 뭐 이 사람 얘기도 맞고 저 사람 얘기도 맞는 것 같은데, 그 우리나라 독자적으로 혹은 우리나라 특성에 맞는 지역 활성화가 무엇인가, 뭐 이런 것들을 꺼집어내야 되는, 끄집어내야 되는, 도출해내야 되는 그런 그 어떤 의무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